검사 주양의 스폰서인 김양수 회장이 경찰 최철기에 의해 구속된 상황.
아이고, 우리 김 회장님.
씨씨티비를 끄고 김 회장을 접견하는데
커피 한 잔 드릴까요?
아유, 검사님, 번거롭게 무슨. 속이 좀 쓰립니다.
김 회장이 구속된 틈에 시행 건물을 경쟁사 장석구에게 빼앗길 위기고
아니, 이게 사람 사는 게 이런 게 아닌데. 아니, 무슨 승진에 눈깔이 돌았나. 아, 이번엔 아주 제대로 조사를 한 것 같아요, 이게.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내일 약식명령 날 겁니다.
스폰하는 검사 주양의 일처리로 기소 없이 풀려나게 될 김양수 회장.
회장님, 그 세금은 우리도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. 세금은 적당한 선에서 이렇게 내고 그러세요.
아니, 세금 낼 것 안 내면 고생하시는 우리 검사님 양복 누가 챙기나?
서로 챙겨주는 관계를 분명히 하며 김 회장은 넌지시 주양을 압박하는데.
최철기 그놈 어떻게 좀 안 됩니까?
좀 계셔봐. 조만간 좀 좋은 그림 하나 그려질 것 같은데?